자, 오늘은 또 생일을 맞아서 제가 준비한 특별한 파티가 있습니다. 기대되시죠? 기대되시죠? 네. 여기 고양이들이랑 꽃 보고 약간 스포 당하셨을 것 같긴 한데 우리 플리들 한번 맞춰보실래요? 오늘의 파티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유하민의 아기 졸업식. 다들 박수! 고양이 친구들도 박수 주세요. 네네. 좋습니다. 오. 왜 아기라고 하는지 어느 정도는 알겠거든요. 제가 그래도 막내이기도 하고, 근데 저 진짜 너무 애기는 아니에요. 지금 얘기하잖아요, 그죠? 지금부터 이제 아기 졸업식 졸업자 대표로 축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자, 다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옆에 고양이 친구들도 경청 부탁드려요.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서 아기 졸업식 졸업생 대표로 축사를 맡게 된 유하민입니다. 저는 오늘부로 아기를 졸업하고 우리 플리들이 기댈 수 있는 친구, 더 나아가 멋진 오빠가 되어보려고 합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니까요. 다들 너무 서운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자, 저랑 같이 아기 졸업하는 고양이 친구들도 축하해주세요, 플리들. 고양이들아, 너희도 아기를 졸업하는구나. 졸업 축하한다. 축하해. 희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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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응. 자, 아니 너무 아쉬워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네, 너무 웃으시기도 하고 아쉬워하시기도 하고. 그럼 오늘 제가 아기 마지막이니까 귀여운 모습을 마구마구 많이 보여드릴게요. 저 오늘 진짜 귀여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좋아요? 싫어요? 좋잖아요. 자, 오늘은 또 생일을 맞아서 제가 준비한 특별한 파티가 있습니다. 기대되시죠? 기대되시죠? 네. 여기 고양이들이랑 꽃 보고 약간 스포 당하셨을 것 같긴 한데 우리 플리들 한번 맞춰보실래요? 오늘의 파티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유하민의 아기 졸업식. 다들 박수! 고양이 친구들도 박수 주세요. 네네. 좋습니다. 오. 왜 아기라고 하는지 어느 정도는 알겠거든요. 제가 그래도 막내이기도 하고, 근데 저 진짜 너무 애기는 아니에요. 지금 얘기하잖아요, 그죠? 지금부터 이제 아기 졸업식 졸업자 대표로 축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자, 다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옆에 고양이 친구들도 경청 부탁드려요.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서 아기 졸업식 졸업생 대표로 축사를 맡게 된 유하민입니다.
저는 오늘부로 아기를 졸업하고 우리 플리들이 기댈 수 있는 친구, 더 나아가 멋진 오빠가 되어보려고 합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니까요. 다들 너무 서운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자, 저랑 같이 아기 졸업하는 고양이 친구들도 축하해주세요, 플리들. 고양이들아, 너희도 아기를 졸업하는구나. 졸업 축하한다. 축하해. 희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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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응. 자, 아니 너무 아쉬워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네, 너무 웃으시기도 하고 아쉬워하시기도 하고. 그럼 오늘 제가 아기 마지막이니까 귀여운 모습을 마구마구 많이 보여드릴게요. 저 오늘 진짜 귀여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좋아요? 싫어요? 좋잖아요.